저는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영상에 대한 아무런 지식도 경험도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촬영 버튼 딱 누르고 그다음에 샬라샬라 말한 다음에 대충 편집해서 올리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더라고요. Pre-production이라는 말이 있는데 카메라에서 촬영 버튼을 딱 누르기 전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그때 거의 영상은 다 만들어진다라고 봐도 거의 무방할 정도입니다. 그만큼 기획하고 준비하는 파트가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 어떻게 기획하고 준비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해요. 요즘 제가 여러모로 잘 활용하고 있는 비캔버스라는 툴도 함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맨 첫 번째 해야 할 일은 브레인스토밍인데, 여기 지금 제가 하다 만 건데 브레인스토밍을 한 달 살기 여행한 나라 중에 이제 추천하는 이런 컨텐츠를 만들어 봐야겠다 하고 주제를 생각을 했으면 관련된 내용을 그냥 쭉 써보는 거예요. 어, 한 달 살기 우리가 했던 여행지 쭉 써보고, 이야기할 내용 뭐 있는지 쭉 써보고, 뭐 캐나다, 미국에 관련돼서 할 얘기 쭉 써보고, 이런 식으로 쭉 써보면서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거예요. 있으면 여기다가 새 캔버스를 만들어요. 여기 이제 들어가죠? 그러면 컨텐츠에서 한번 정리를 해주고 여길 들어가요. 그래서 처음에 주제, 여기다 이제 브레인스토밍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제가 하는 게 제목과 키워드와 썸네일을 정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저것 브레인스토밍을 하다 보면 약간 방향이 잡히니까 여기 보면 제목, 썸네일, 키워드 이렇게 돼 있죠. 제목 보시면 영어 듣기 공부법 네 가지 뭐 이런 식으로 쓰고, 썸네일에는 어떤 내용을 넣을지 키워드 툴이 있거든요. 여기서 유튜브에 들어가서 그다음에 영어 공부법, 영어 공부 혼자 하기, 영어 공부 잘하는 법, 영어 공부 기초 한번 카피를 해서 이렇게 넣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스크립트를 쓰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제가 이미 써놓은 게 있는데, 저는 영어권 유학을 다녀온 적이 없고요. 성인 되고 나서 장기 여행을 다녔는데 영어권은 캐나다 총 네 달, 호주 총 여섯 달이었어요. 이렇게 쭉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네 번째 거, B롤과 사진을 첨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스크립트를 다 쓰고 나서는 여기에다가 어떤 사진이나 영상을 첨부할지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왜냐면 중간중간 영상 특성상 다른 사진이 뜨거나 아니면은 다른 영상이 들어가야지 좀 더 이렇게 활기차다 해야 되나? 좀 집중이 더 잘 된다 해야 되나? 그런 게 있어서, 예를 들어 제가 캐나다, 호주 여행 갔다는 얘기를 할 때는 그 여행을 했던 사진을 보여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여행 간 사진을 넣는 거예요.
예를 들어 캐나다 여행이다. 얘를 여기다 넣고 이렇게 이렇게 넣었다가 나중에 또 다시 다운을 받을 수 있어요. 영상 편집을 할 때. 그래서 이렇게 다운받아서 쓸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 넣어두는 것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B롤이라고 써놓은 게 있는데 이거는 미드 영어 자막을 켜고 드라마를 보면서 공부하는 그 모습을 실제로 영상을 찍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B롤은 실제로 하는 모습 보여주기, 공부하는 모습 보여주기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또 좋은 점이 여기에다가 첨부 파일을 넣을 수도 있고 아까처럼 이렇게 링크를 넣을 수도 있고 그리고 유튜브도 여기다 넣을 수가 있어요. 제가 이건 되게 잘 활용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 영어 듣기 이거를 넣으려면 얘를 그냥 이렇게 쭉 넣으면은 여기 들어가요. 그래서 저는 이걸 넣어놨어요. 그러니까 이 영상을 그 안에 삽입을 하려고 이렇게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페이지 추가하려면 이런 식으로 추가하면 되고 스크립트만 쓴 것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그냥 오디오로 이렇게 하고 영상을 넣는 거라서 다른 건 넣지 않았고요. 또 제가 캘린더를 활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캘린더가 있어요. 근데 저한테 이게 되게 편리한 게 유튜브 캘린더만 여기다가 쓰고 있거든요. 금요일에 봉사활동 관련된 영상이 올라가고 이거는 이제 예상 업로드, 영어 공부법 영상은 이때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하자 이렇게 해놓은 거고요. 제가 실제로 찍을 때 어떻게 하냐면 이걸 이렇게 다 준비를 했어요. 그러면 여기 스크립트가 있잖아요. 그럼 얘를 여기다 이렇게 펴놓고 저는 얘를 봐요. 그 다음에 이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를 해놓고 노트북이 안 나오게 하겠죠. 스크립트에서 한 두세 문장을 봐요. 저는 영어권 유학을 다녀온 적이 없고요. 성인 되고 나서 장기 여행을 다녔는데 캐나다, 호주 다녀왔어요. 이거를 본 다음에 다시 여기를 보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기현입니다. 저는 영어권에서 유학을 해본 경험이 없어요. 그리고 <laughs> 다시 보고 성인이 되고 나서 장기로 여행을 다닌 적은 있는데 캐나다에 네 달, 호주에 여섯 달 다녀왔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다시 또 보는데 다시 볼 때 너무 빨리 고개를 넘기시면 안 돼요. 이렇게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이렇게 하시, 하면 안 돼요. 이게 처음에 약간 그렇게 될 때가 많거든요. 그리고 다시 보고 천천히 해야 돼요. 그런데 거기서는 영어를 많이 말하지 않았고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뺄 것도 빼요. 여기서 아, 이건 좀 빼자 싶은 게 있으면 지금 저의 영어 실력은 막 원어민처럼 영어를 말한다 이런 거는 전혀 아니고요. 이 년 전이랑 후를 비교했을 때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laughs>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저의 기획과 촬영 비법 이, 이런 거고요. 요거는 이제 앞으로 할 주제들을 모아놓은 거라서 들어가면은 이런 식으로 생각나는 게 있으면 여기다가 모아놓고요. 이게 또 좋은 게 또 핸드폰에도 연동이 돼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또 이렇게 쓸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가 또 연동이 돼요. 그리고 제가 이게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한 게, 원래 제가 교육에 관련된 관심이 많아서 이거에 관련된 거를 쭉 한번 정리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카페를 만들었었는데 그 카페에다가 좀 잘 안 올리게 됐었어요. 근데 아예 교육 관련 연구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계속 다 저장을 해놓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는 포스트잇을 많이 사용했는데 이 도형은 사실 잘 쓰지는 않았어요. 회의할 때 많이 쓴다고 하던데 원래 제가 메모장을 <laughs> 썼었는데 메모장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가격은 캔버스 일곱 개 저장 공간, 이게 좀 제한이 있는 거는 그냥 무료로 쓰는 거고, 연간 결제는 이십 퍼센트 할인되고 월간 결제는 사 달러니까 한 오천 원 정도? 한 달에? 오륙천 원? 만약에 비즈니스로 해서 무제한 화상 음성 통화를 하고 싶으면 이제 한 팔 달러 이렇게 바뀌거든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유튜브 촬영하고 기획하는 방법, 그리고 비캔버스를 이용하는 방법 한번 소개해드렸고요. 아, 그리고 저 유튜브에서 제가 말 되게 잘한다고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이게 다 이런 <laughs> 준비와 기획과 스크립트 덕분입니다. 저도 그냥 틀어놓고 말하면 절대 그렇게 말 못해요. 그럼 전 이만 갈게요. 안녕.